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12월 21일 새벽 6시 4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을 자기 전 12월 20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 안 좋네요. 지난번 영부발 금리 인상 때문에 긴축 공포 때문에 출렁이더니 오늘은 오미크론이 굉장히 또 확산됨에 따라서 어떤 유럽 쪽에서 경제 봉쇄 뭐 이런 것도 일어나고 있어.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오미크론 공포가 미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를 갖고 아주 그 공포 속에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와중에 유일한 상승 추세는 미국의 바이오 헬스케어 3인방입니다. 제가 그 지난주 토요일 아침에도 소개해드렸던 미국의 헬스케어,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이 세 종목만은 그래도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공포 속에 유일하게 하여튼 반등의 그 실마리를 찾고 있는 미국 바이오 헬스케어 세 종목에 대하여 중심으로 오늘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원유 가격이 오미크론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 이럽니다. 아주 원유하고 이 COVID 19하고는 완전히 어떤 상극 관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가가 오미크론 공포로 인해 갖고 다우존스가 430포인트나 급락을 했다. 이런 뉴스입니다. Investing.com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S&P 500이 또 미끄러졌다. 오미크론 공포 때문에 그렇다 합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1.23% 하락, S&P 500이 1.14% 하락, 나스닥은 1.24% 하락입니다. S&P 500 맵을 보면 빨간 게 맞습니다. 그래도 여기 화이자가 그래서 선방하죠. 그래서 헬스케어와 이 바이오 쪽이 그래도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헬스케어부터 가보겠습니다. CURE, 화이자가 속해 있는 ETF죠. 미국 헬스케어입니다. 1.96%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헬스케어 1등급 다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바이오로 가보겠습니다. LABU, 오늘 그래도 바이오는 이렇게 조정 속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60% 상승했습니다. 미국 바이오 오늘 같은 조정장에서 상승이 나왔네요. 조금이지만 미국 바이오 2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나스닥 바이오를 봐보겠습니다. BIB 나스닥 바이오입니다. 1.68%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나스닥 바이오 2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2021년 12월 21일 미국 일자 기준으로 12월 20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 공포지수가 2등급, 여전히 불안하죠. 달러도 2등급입니다. 글로벌 증시는 혼조 구간, 원자재도 혼조 구간으로 판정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봅니다. 아무래도 매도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VIX 위치와 달러 지수 위치를 체크를 합니다. 주가 지수는 VIX 등급의 상단선에 선을 긋고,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 이쪽은 3등급 상단선을 긋는다 했죠. 2등급과 3등급 사이에 선을 긋고 3등급과 4등급 사이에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각색 타벨로 세 가지 선이 나오죠. 이 중에 중간선을 노란색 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제일 아래 하단선까지 아래 영역, 4등급, 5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 하단선 윗 영역, 3등급 영역, 여기는 50% 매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BDI 벌크선 운임지수 탄소 배출권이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속임수 반등으로 보고 추세를 돌리거나 이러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50% 매도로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상단선까지 위인 영역, 1등급하고 2등급 영역이죠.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사실 뭐 달러가 살 게 없기 때문에 공격 매수 신호는 미국 헬스케어, 미국 바이오, 나스닥 바이오, 미국 바이오 3인방이 유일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 지수입니다. 미국 헬스케어, 미국 화이자 덕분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도 2등급입니다. 결국은 미국 헬스케어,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요 세 종목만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머지는 모두 매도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미국 유틸리티, 미국 금강기업, 한국 코스피 3등급 중립 50% 매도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팡플러스, 미국 금융, 미국 부동산, 중국 CSI 300, 한국 코스피 200, 한국 IT기업, 한국 코스닥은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미국 러셀 2000, 중국 홍콩 H, 이머징 마켓 5등급 쪽파 패턴 하락 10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원자재도 매도 신호밖에 없습니다. 금 3등급 중립 50% 매도 신호입니다. 원유, 천연가스, 코코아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입니다. 아마 제가 여기 미처 분석하지 못한 대부분의 원자재도 매도 신호가 나올 걸로 추정을 합니다. 달러만 한국 시장에서 1등급이네요. 원화 약세입니다. 코스피도 외국인이 매도를 계속할 것 같습니다. 달러 지수도 오르고요. BDI 벌크션 운임지수 탄소 배출가 오늘 빨간했습니다. 하지만 추세를 돌려놓지 못했기 때문에 속임수 상승을 보고 50% 매도를 하겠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3등급, 국채 4등급, 신국의 통화가치 4등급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지난번 영국발 금리 인상 때문에 긴축 공포가 한번 강타를 했었죠. 또 이어서 오늘은 오미크론이 굉장히 확산을 하다 보니까 이 경제 봉쇄 조치들이 유럽 같은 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미크론 공포 때문에 미국 증시가 그 지난번 영국발 금리 인상 플러스 and 오미크론 공포로 아주 안 좋은 모습입니다. 공포 지수는 아주 날개를 치고요. 이 와중에 그 조정 속에서 버티는 종목을 잘 봐야 되는데 이것이 미국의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헬스케어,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이게 반격의 선봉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 조정 속에서 강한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헬스케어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